네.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사무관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참 바쁘신 언론 활동 중에 오늘 이렇게 관심 가지고 많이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음, 올해 들어서 세 번째 하는 기자회견이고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어, 학교 안전 종합 지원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추진 배경입니다. 어, 잘 아시듯이 내일이 벌써 세월호 십 주기잖아요. 음, 정말 소중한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당신 자신보다 더 아끼고 사랑했던 선생님들 열 분 이렇게 함께 하늘의 별이 되고 내 노란 리본이 전국에 물결친 지 벌써 십 주기가 되었습니다. 아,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지만 아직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날의 참상, 그리고 유가족들의 가슴 저린 눈물은 우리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아픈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깊고 어두운 바닷속에서 아이들이 두려움에 떨면서 마주했을 공포를 생각하면 여전히 우리는 마음이 뼈저리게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구하지 못한 세상에 대한 부끄러움은 지금도 온전히 아이들을 지키지 못한 우리 어른들의 몫입니다. 세월호 참사는 사회의 안전 시스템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야 한다는 경각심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세월호 사고 십 주기를 맞은 지금 우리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진지하게 반성적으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지하차도 침수 사고, 해병대 채상병 사망 사고 등을 살펴보면 안타깝게도 우리 대한민국은 안전한 사회로 가는 길이 아직도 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많은 반성, 더 많은 노력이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현재 세종시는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안전부 전국 지역안전지수의 범죄 분야와 감염병 분야에서 우수한 결과를 나타냈고, 세종교육정책 만족도 조사 결과도 학교 안전 분야에 대한 학생과 학부모의 긍정적인 응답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유초중고 백육십팔 개 학교의 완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세종시는 신설학교가 많고 학생 수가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이후 교육 회복을 위한 활동 중심 교육 활성화, 학교 밖 체험학습 활동 확대 등으로 안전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학교 안전체계 강화와 체험 중심 안전교육을 통한 안전한 교육 환경 조성이 더욱 중요한 시기입니다. 학교는 아이들의 안전 감수성을 높이고 안전의식을 강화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이에 우리 교육청은 안전한 학교, 안전한 학교 환경 조성을 목표로 교육 공동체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학교 안전 종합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대책의 주요 내용입니다. 첫 번째, 학생, 교직원, 학부모의 학교 안전 역량 제, 제고를 위해 내실 있는 맞춤형 안전교육을 추진하겠습니다. 세종시 모든 학교가 여러 유형의 안전사고를 능동적으로 예방하고 안전 감수성이 살아있는 학교가 될 수 있도록 맞춤형 안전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안전사고를 유형별로 또 시간별로 통계화하고 이를 맞춤형 안전교육 자료로 구성해서 매월 일 회 학교에 제공하겠습니다. 전체 교직원을 대상으로 열다섯 시간 안전 관련 연수를 이수하도록 지원해서 교직원의 안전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최근 시민들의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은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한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교육청과 세종경찰청 자전거 순찰대가 함께 협력해서 관내 중고 각종 학교 가운데 교육을 희망하는 학교를 대상으로 개인형 이동장치 안전교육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교육과정 내 학생 안전교육 오십일 차시 이수, 이수와 관련한 학교 안전 칠 대 표준안의 영역별 교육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학생의 위기 상황 대응 능력을 높이겠습니다. 또한 우리 학생들이 흥미를 갖고 다양한 안전체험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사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내일 모레 이틀 동안입니다. 정부 세종 컨벤션센터에서 교육청과 시청이 협업해서 제십 회 어린이 안전체험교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안전체험 프로그램을 더욱 다양화하고 실생활과 연계한 안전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한 학교 지원도 확대하겠습니다. 성장 단계별로 다섯 살부터 고등학생까지 특성에 맞는 생존 수영 등 더욱 다양한 실생활 연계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올해 처음으로 수능 후에 고삼 학생을 대상으로 지하철, 항공 등 교통수단 중심 맞춤형 체험 프로그램을 연중 기숙사 거주 학생들을 대상으로 기숙사 화재 대피 또 응급처치 같은 안전체험 프로그램을 내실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가족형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하여 가정 지역사회와 함께 안전의식을 다시 한번 확립하고 일상생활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위기 대처 능력을 종합적으로 향상시키겠습니다. 더불어 안전체험교육원을 체험할 때 학교 행정 업무 경감을 위해 임차버스 계약을 우리 교육청에서 일괄해서 진행하고 있기도 합니다. 학교 내 안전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안전교육자료 보급, 브이알 기기 대여 같은 다양한 서비스도 제공하겠습니다. 크게 두 번째, 안전사고 예방과 대응을 위한 학교 안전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재난 상황 시에 학생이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대응 능력 향상과 실제 상황에 대비한 훈련을 위한 학교 현장 재난 유형별 교육훈련 매뉴얼을 지속해서 보급하겠습니다. 또한 교육시설, 전기 안전 및 재해 취약시설 안전점검, 삼 종 시설물과 사십 년 경과 노후 건물 사 년 주기 정밀 점검을 실시해서 자연재난, 주변 지반 변동 등에 대한 붕괴 위험에 대비하겠습니다. 이후 새로 구축된 교육시설 통합 정보망 시스템에 세종시 관내 모든 학교의 안전점검 결과를 등록해서 체계적인 이력관리를 하겠습니다. 관계중심 생활교육 실천 지원과 학생 맞춤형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강화해서 배려하는 학교 문화와 안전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나다움 협동조합 등 지역사회 전문기관과 연계한 찾아가는 성폭력 예방교육, 성교육 우수사례 나눔집 배포, 성희롱과 성폭력을 신고센터 다양화하는 등 성폭력과 성희롱 신고센터를 다양화하는 등 여러 가지 사항을 추진해서 성희롱과 성폭력을 근절하고 예방하는 노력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어, 우리 교육청은 최근 오 년 동안 학교급식 식중독 사고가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올해에도 이런 우수한 경험을 바탕으로 안전하고 위생적인 급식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급식기구 현대화 사업, 학교 급식 식재료 안전성 강화, 검사 강화 등을 실시하겠습니다. 세 번째, 안전한 학교 환경을 위한 기반을 지속해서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관내 전체 학교를 대상으로 통학로 실태 점검을 실시해서 위험 요인을 꼼꼼하게 파악하고 관계기관에 개선을 요청해서 더욱 안전한 등하굣길 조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등하굣길 위험 요인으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통학로 안전지킴이 예산을 작년에 비해서 일억 원을 더 증가해서 오억 팔백만 원으로 증액해서 편성했으며, 운영을 희망하는 모든 관내 유치원과 초등학교 예순여섯 개 학교에 통학로 안전지킴이 백십오 명을 배치했습니다. 외부인의 학교 출입 통제 강화를 위해서 유초중고 특수각종학교 등 백사십구 개 학교에 배움터 지킴이 이백십육 명을 적절하게 안배했습니다. 또한 열일곱 개 초등학교가 녹색 어머니회를 구성해서 등굣길 교통안전지도 활동, 학교별 자체 교통안전 캠페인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녀 등하교 안심 알림이 서비스를 초등학교 쉰두 개 학교 칠천이백팔십육 명 학생을 대상으로 무상 지원해서 학생 위험 요인 노출, 노출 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대응체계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깨끗하고 안전한 어린이 놀이시설 환경을 조성하는 노력도 계속하겠습니다. 어린이 노래, 모래 놀이터 소독을 연 이 회 실시하는 것을 비롯해서 올해 정기시설 검사 기한이 도래하는 어린이 놀이시설 예순다섯 개소의 정기검사에 대해서 교육청의 일괄, 교육청이 일괄 계약해서 학교 업무 경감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진에 대비한 학생 안전 확보를 위해 학교 시설 내진 보강 대상 시설에 대해서도 모든 보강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세종고등학교 후동은 개축을 위해서 철거 공사를, 그리고 전일초등학교 씨름장과 소정초등학교 교사동은 내진 보강 공사를 완료했고요. 향후 신설되는 모든 교육시설에는 내진 설계를 적용할 계획입니다.
수질검사, 저수도 청소 소독, 공기질 측정 관리 등 환경위생관리 사업도 교육청에서 지속해서 추진하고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함으로써 교육공동체 건강한 환경 조성과 업무 경감에 이바지하겠습니다. 더불어 학교의 청소위생관리비 지원 금액을 전년도 사억 삼백만 원에서 올해 오억 삼천팔백만 원으로 증액해서 더 쾌적한 학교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하고, 학교 위생사 선생님들의 업무 역량 증진을 위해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단계적으로 연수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분기별로 일 회씩 운영해서 사용자와 근로자의 충분한 의견을 수렴하고 근로자의 안전과 보건을 증진하는 노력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관리감독자 근로자 총 천칠백팔십 명을 대상으로 산업안전보건교육 등을 실시해서 안전보건의식을 확립하겠습니다. 위험성 평가 같은 산업안전보건조사를 수시로 실시해서 기관의 유해 또는 위험 요인을 사전에 파악하고 개선하겠습니다. 근로자 건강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 근골격계 유해 요인 조사를 삼 년마다 실시하고 찾아가는 건강검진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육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교 안전종합지원 대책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어, 이번 오늘 하는 기자회견은 단순히 안전교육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가 한 걸음 더 나아가 안전을 사회의 근본적 가치로 삼아야 한다는 것을 일깨우고 싶은 그런 의미가 있는 자리입니다. 또한 세월호 참사의 아픔을 함께 기억하고 추모하며 그날의 슬픔을 우리가 잊지 않고 어, 기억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몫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세월호 희생자 가족이 지난 십 년 동안 겪었을 고통과 슬픔을 공감하려는 노력과 관심도 필요합니다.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는 세월호 기억 행사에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세종교육청은 모든 학교가 안전하고 행복한 배움터가 될 수 있도록 교육 공동체 모두가 공감하는 쾌적하고 안전한 학습 여건을 조성하겠습니다. 더불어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도록 하는 가르침도 계속하겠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 모두가 우리 모두의 아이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아이들이 더욱 안전한 사회에서 자유롭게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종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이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게 지켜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